이번 시간에는 연속 한매듭 정리, 매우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지대에 감았습니다. 이 부분, 왼쪽 부분에 한 매듭, 다시 바깥에 나와서 한 매듭, 우측에 한 매듭, 끝가닥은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. 얼마간 도움이 되겠죠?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매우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공간을 확보된 상태에서 풀면 쉽겠죠. 한 매듭은, 한 매듭의 장점은 풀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한 매듭, 내부로 한 매듭, 바깥에 외부에 한 매듭, 오른편에 한 매듭, 끝가닥은 맨 안쪽에 당겨주면 매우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올가미 매듭이기 때문에 당겨주면 공간이 확보됩니다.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한 매듭의 장점은 풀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좌측편에 한 매듭, 바깥에 외부에 한 매듭, 그 다음 오른편에 한 매듭, 끝가닥은 내부에 넣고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푸는 것은 당겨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주면 매듭이 해체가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고리를 만든 후 고리를 통과시킨 특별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지지대 감싼 후에 좌측에 고리를 하나 만듭니다. 우측에 있는 짧은 로프를 고리 속에 통과시킵니다. 통과시켰습니다. 이 짧은 로프를 이 로프, 긴 로프 있죠? 이것을 반드시 완전히 한번 감쌉니다. 그리고 두 겹을 접어서 분리 매듭이죠. 집어넣어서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지지대에 일단 감은 후에 좌측에 고리를 만듭니다. 만들었죠? 고리를 만듭니다. 만들었고 우측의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습니다. 여기서 이 끈 로프를, 원로프를 반드시 이 상태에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완전히 감아야 됩니다. 감아서 두 겹으로 집어넣어서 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다시 이 상태에서 로프를 매듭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고리를 만들었죠. 그래서 반대편에 짧은 로프를 다시 고리 집어넣어서 회전하지 않으면 보십시오. 당기면 이렇게 벗겨집니다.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감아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완전히 감아주고 두 겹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 고정 매듭이죠. 고정 매듭이 되겠습니다. 올가미 매듭은 당기면 쭉 늘어나죠. 고정이 됩니다. 고정 매듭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매듭 후 좌우 가닥을 감은 채광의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감은 후에 한 매듭을 했습니다. 한 매듭. 여기서 좌측 로프에 두 번, 두 번 감고 우측에도 두 번 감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채광의 매듭이 되겠습니다. 결코 풀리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푸는 것은 올가미 매듭이니까 풀면 공간이 확보되겠죠. 풀기는 굉장히 쉽습니다.
그래서 한 매듭의 개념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쉽습니다. 한 매듭 됐죠? 그래서 좌측 가닥에 두 번 감고 우측 가닥에 두 번 감고, 걱정이 된다면 한 번 더 감게 되면은 이 제어의 능력은 상당히 배가가 되겠습니다. 풀기는 쉽습니다. 여기서는 한 매듭의 개념만 알면 됩니다. 여기서 그냥 묶었을 때 풀리죠. 이것이 한 매듭입니다. 한 매듭. 한 매듭 개념만 잡으면 문, 문제가 쉬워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으면 이렇게 감는 게 낫죠. 이렇게 감는 게 낫습니다. 아래에서 위로 기존 방식대로 감고 가니까요. 이 회전, 또 오른편에도 이 회전 당기면 로프는 항상 당기기만 하죠. 그러니까 얽히고 설켜서 풀려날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음? 올가미입니다. 올가미입니다. 자, 한 매듭을 짧은 선을 아래 넣고 위로 가게 되면 오른편에 자연스럽게 감겨지죠. 위에서 감게 되면 좌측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우측으로 가면 되, 먼저 감으면 되겠습니다. 좌측으로 가게 되면 이상하죠. 한 매듭이 효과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위에서 감았을 경우에는 좌측 가닥을 가는 것이 아니고 우측 가닥을 두 번 감고 좌측으로 넘어가 이동하면 되겠습니다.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원리만 같으면 되겠습니다. 당기면 해체가 되겠습니다.